이 체인은 주행 중 터진 체인입니다. 이 체인을 다시 활용하기 위해서는 체인 링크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한 칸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것이 체인 링크입니다. 체인 링크는 체인과 이런 형태로 결합이 되기 때문에 체인의 양쪽 끝이 동일한 형태여야 합니다. 자, 한쪽에 체인 링크를 걸고 다시 맞닿는 부분에 체인 링크를 끼워줍니다. 자, 결합은 이런 형태로 됩니다. 체인의 한 링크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체인 커터가 포함된 멀티 공구 툴입니다. 먼저 체인 커터를 열고 터진 체인의 한 마디를 걸어줍니다. 체인이 빠지지 않도록 손으로 살짝 눌러준 뒤 공구를 돌려 체인 핀을 제거해줍니다. 자, 체인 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체인 핀을 제거한 뒤 자, 체인의 체결을 쉽게 하기 위해 변속기의 레버를 가장 기어가 작은 쪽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자, 이제 체인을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일러 방향과 같이 가장 작은 기어에 체인을 앞에 걸어주고 뒤는 풀리의 안쪽으로 그리고 가이드 풀리의 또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리고 가장 작은 기어와 만나도록 한 후 앞 체인도 변속기를 통과하도록 위치시켜줍니다. 자, 이제 체인링크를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바깥쪽에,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안쪽에 당긴 뒤, 자, 링크의 움직이는 방향을 주의하세요. 자, 안쪽과 바깥쪽을 건 뒤 힘껏 당겨줍니다.